와, 근데 무슨 <laughs> 아까부터 카드 여관주인님이 이걸 좋아하나? 영불을 영혼해 볼 것을 여관, 여관주인님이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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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아! <laughs> 이거 여포가 좋아. 나는 개의치 않겠어. 개의치 않고 치겠어. 아, 정분? 어? 잠깐만. 하나 봐야 돼, 그럼. 오케이. 정말 정분? 정말 정분? 힐을 하지, 힐을 하지. 제발. 삼분의 이. 드로우를 보고 할까? 드로우를 보고 하자. 아, 세 개면. <laughs> 음, 정분. 정분 두 방 십 딜 주의해야 되네. 십 딜 주의해야 돼. 그러면 먼저 보고 힐하고 정분일 테니까 힐, 정분 하나. 나와라 영불. 나와라 영불. 나와라 영불. 나왔다 영불. <laughs> 나왔다 영불. <laughs>